야호! 지금 코스피랑 주가가 막 오르는 것 좀 봐. 정부도 경제 회복 중이라는데 이게 진짜 나아지는 거지.
그러면 나도 투자 좀 해봐야겠다. 정부가 말하니까 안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어떤 주식 살지 한번 볼까?
오잉?
얘들아, 내 한길쌤인데, 야, 지금 주식 올라간다고 좋아할 게 아니야. 환율하고 주식을 같이 봐야 제대로 보는 거야. 우파루파, 제대로 좀 설명해 줘봐. 어? 어?
저 우파루파가 정부 자찬에 가려진 실상 위기에 대해 팩트체크 해드릴게요. 정부는 지금 계엄의 피해를 복구하고 경제회복이라는 프레임을 강하게 펼치고 있어요. 이재명 정부 이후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의 성과가 눈에 띄고 그 중심에서 주가가 상승했고 정부는 이를 이재명 정부의 능력으로 인한 경제회복의 증거로 삼고 있죠. 하지만 지금 주가와 주식시장이 나아지고 있는 것은 이재명 정부의 노력의 결과가 아닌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탁월한 경영 성과를 내고 있다는 것이에요. 물론 정부가 잘했든 기업이 잘했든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활발해지는 것은 좋은 일이죠. 그런데 문제는 코스피가 오름과 동시에 환율 또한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 보통은 주식시장이 좋으면 환율이 내려가는 것이 맞는데 같이 오른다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정부는 이를 신경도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환율이 저런 상황인데 정부는 경제가 좋아진다고 하고 뭔가 이상한데요?
맞아요. 정부는 분위기 좋은 주가 상승에만 집중하게 하고 환율 약세, 원화가치 하락이라는 위기 신호는 사실상 숨기고 있어요. 그런데 현 상황과 비슷한 모습을 보인 나라가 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국제유가가 급락하면서 석유 수출에 의존하던 베네수엘라의 경제는 치명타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니콜라스 마두로 정권은 줄어든 수입에도 불구하고 정권 유지를 위해 복지 혜택 등의 지출을 줄이지 않고 오히려 화폐 발행을 남발하여 이천십육 년엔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베네수엘라의 화폐는 휴지 조각이 되었습니다. 이때 베네수엘라의 주식은 오히려 상승을 했었는데 전문가들은 이를 화폐 가치가 떨어짐에 따라 사람들이 자산을 지키기 위해 주식에 투자를 하거나 늘어난 통화량이 자연스럽게 주식시장으로 흘러들어가 주가를 끌어올리는 작용을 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즉, 명목상 상승일 뿐 실질적인 가치의 상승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베네수엘라가 겪었던 끔찍한 일의 전조 증상이 대한민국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이재명 정부는 이미 작년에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매우 조용하지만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현 상황에 대해 정부에 물어야 합니다. 주가가 좋아진다고 이것이 성과라며 좋아할 때인가? 멈추지 않고 오르는 환율과 떨어지고 있는 원화 가치를 보고도 괜찮다고 하는 지금 대한민국의 경제는 정말 괜찮은 것인가? 그 대답을 정부는 우리에게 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제이의 베네수엘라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야기를 들어보니 정말 무섭다. 주식시장이 좋아진다고 마냥 좋아할 때가 아니었어.
이제는 뉴스에서 하는 말을 그대로 듣기보단 스스로 찾아서 확인해보고 의심해봐야겠어.